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차량을 공짜로 탈 수 있으면 여러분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차종마다 좀 다르겠지만요, 크게 돈을 들이지 않고 탈 수 있는 차가 있습니다. 어떤 차냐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이고요. 제가 프리미엄을 한 100만 원 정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2, 3년 정도 주행을 하다 판매를 하셔도요, 공짜는 아니지만 거의 이 정도면 야, 공짜로 잘 탔다, 요 정도 수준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요즘 초절정 인기 그 차, 닛산의 알티마 9만 킬로대인데요. 오늘 금액 600만 원대, 600만 원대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요즘 뭐 사실 초절정 인기차, 뭐 사실 올렸다 하면 거의 다 바로바로 완판이 되어버리는 그 차종인데요. 오늘 이 차량 제가 프리미엄으로 한 100만 원 정도 지원을 해 드릴 거고요. 금액적인 부분에서요. 이 차가 왜 공짜로 타냐? 얘가 지금 작년 수준 대비해서 가격이 빠졌냐 봤더니요, 제가 안 빠졌습니다. 예. 왜냐면 지금 이 5세대 알티마가 지금 대부분 한 키로수 많은 것들이 500만 원대에서 약 한 800만 원, 900만 원 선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전 모델 4세대가 약 한 400, 500만 원대 수준에서도 아직 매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이 가격, 올해도 이 가격이란 말이죠. 근데 조심스럽게 내년을 예상을 해보자고 하면 이 차가 내년에도 빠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요 정도 연식 가격에 요 정도 차량의 사이즈가 없어요. 네, 없기 때문에 가격 방어는 저는 내년, 후년에도 이렇게 쭉 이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외관 컬러가 은색상입니다. 감안해서 100만 원 저렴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2, 3년 정도 주행을 하시고 판매를 예를 들어서 하신다고 쳤을 때도 제가 봤을 때는 판매만 잘 하신다고 하시면, 뭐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죠. 잘 하신다고 하시면 거의 공짜 아니면 그 수준으로 운행이 가능한 닛산의 알티마, 지금부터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3년 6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97,000km로요. 정말 짧은 키로수이기 때문에 또 이 차량 준비를 했고요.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고요. 사고도 완전 무사고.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의 알티마 2.5 가솔린입니다. 금액 690, 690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닛산의 알티마, 뭐 사실 정말 인기 좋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내가 차가 뭐 한 5년, 10년 타다 보니까 이제 내 차가 이제 좀 오래됐구나. 그래서 나는 세단을 꼭 가야 돼. 왜냐면 세단을 타셨던 분들은 또 세단을 가고요. SUV 타셨던 분들은 꼭 SUV로 갑니다. 그래서 바뀌는 경우는 혹시라도 뭐 어떤 상황의 변화가 있거나 그런 부분일 때만 좀 자주 바꿔요. 그렇지 않고서는 계속 세단에서 또 세단으로 가신단 말이죠. 근데 알티마를 왜 선택하느냐? 가격대가 굉장히 짱짱한데 연식 키로수가 좋네? 그러면 차는 어떤데? 차가 기가 막히다라는 거죠. 준대형급 세단, 전 그랜저보다도 되려 장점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물론 옵션을 더 추가하면 그랜저가 더 좋긴 하겠지만 자동차 구매할 때 옵션이 단가요? 전혀 그렇지 않죠. 주행 성능, 그리고 고장률, 그리고 뭐 연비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이 차량은 만족시켜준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내년 후년에도 가격 빠지지 않을 거 예상을 해보고요. 오늘은 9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얘가 한 15만 선 수준이 지금 금액대가 500만 원대예요. 그러면 내가 앞으로 한 2년, 3년을 타도 15만이 안 돼도 어때요? 예상해 볼 수 있는 금액 여러분들 느낌 오시죠? 그래서 오늘 알티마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차량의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은요, 양쪽 헤드라이트 기본 LED입니다. 그래서 시야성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안개등까지도 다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고요. 은색 컬러 같은 경우에서 좀 중후한 좀 멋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내가 뭐 은색은 죽어도 싫어, 죽어도 안 돼 하셨던 분들은 죄송합니다. 뭐 다른 차, <laughs> 다른 색깔 구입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주행하는데 뭐 색깔 뭐 관리 잘 되면 되지, 뭐 그냥 중후한 멋만 있으면 되지. 은색도 보다 보면 예쁩니다, 여러분들. 자, 앞쪽에 타이어는 잔유량 너무 좋은데요. 50% 이상 남아 있고요. 위쪽에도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어요. 그래서 썬루프 빠진 모델들도 많은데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는 검정 블랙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좋아하시는 그런 컬러죠. 뒤쪽으로 보여주시면 뒤쪽에 시트 상태, 실내 시트 상태 좋습니다. 아주 코일 매트 올라가져 있고, 어우, 뒤쪽도 타이어 거의 좋아요. 예, 거의 신품인데 70% 이상 남아있고요. 그래서 뭐 양쪽 타이어 4짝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4짝 다 거의 타이어 상태 좋고 외관 상태 좋고, 그래서 알티마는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전화가 안 오죠. <laughs> 그리고 차량을 대부분들 교환을 주기가 오면 언제 바꿔요? 내 차 고장 났거나 혹은 고장 날 것 같거나 혹은 뭐 가족이 생기거나 지겹거나 하는데, 지겨워서 잘은 안 바꾼단 말이에요. 왜?
뭐 지겹다고 뭐 돈 들어가면 또 바꿔요. 근데 알티마 어때요? 지겨워서 <laughs> 안 고장나서 바꾸는 그런 이제 유명한 차량이죠. 자, 트렁크도 공간 상태 아주 넓고요. 아주 넓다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후방 센서 올라가져 있고 알티마 2.5 SL 모델, 자, 그리고 뭐 자연흡기 엔진에 이렇게 아주 출력 좋은 2.5 엔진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자, 오늘 이 차량을요 이제 690만 원에 9만 킬로대를 준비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얘가 거의 평균 시세는 거의 700만 원, 800만 원대까지도 이렇게 후반대로 받을 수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경제적으로 아주 키로수 짧은 알티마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금액 690입니다. 690, 앞으로 3년 운행에도 500만 원대 거래할 수 있는 예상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돈 saving 오늘 제가 확실하게 시켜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역시나 알티마는 실망을 시켜주지 않아요. 실내 상태가 또 너무 좋아요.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시트 보여주시면 전동 시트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열선 핸들, 전동 사이드 미러, 이렇게 VDC 기능, 트렁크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볼륨 버튼 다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키로수가 9만 킬로대라는 게 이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짜로 운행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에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보스 사운드 기능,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디스플레이 포함해서 자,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이제 이렇게 오토 에어컨 버튼 기능, 버튼 시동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있고요. 이렇게 양쪽 열선 시트 기능까지도. 자, 전반적으로 외관 실내 상태는 퍼펙트 하고요. 블랙박스 기능 다 올라가져 있고, 뭐 닛산의 알티마는 단 한 번도 저에게 실망을 시켜준 그런 매물이 아닙니다. 단 한 번도 고객을 만족시켜주지 못했던 적이 없기 때문에요. 더욱더 이 차량은 자신 있고요. 비대면 거래 환영하는 그런 모델로 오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의 알티마입니다. 여러분 제가 공짜로 태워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문의 부탁을 드리고요. 닛산의 알티마 오늘 함께했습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